안녕. 오늘은 언박싱 종이공안 초보 퇴마사를 해볼 거예요. 우선 준비물: 종이공안 인형, 가위, 칼이어도 괜찮아요. 그 대신 커팅 매트나 뭐 부모님이 있어야겠죠? 잘랐어요. 우선 내용물은, 아이고 쏟을 뻔했네. 이렇게 쌓여 있어요. 첫 번째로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 뒤에는 짠! 이렇게 이런 인형들이 있다고 보여줄 수 있어요. 우선 인형한테 입힐 수 있는 것은 인스. 인스는 뭐 머리 이런 거 오려서 찍찍이 붙이기 어려울 때 쓰는 거고요. 구미호도 귀여워요. 자, 그 다음 머리, 인형, 바디, 이렇게 여러 가지 의상들이 있는데 제가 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짠! 요거는 한식 퇴마사, 이건 중식 퇴마사, 이거는 사신 퇴마사인가봐요. 이거는 어... 양식 퇴마사인가? 서쪽 퇴마사 같긴 해요. 그 다음 오늘 또 우선 가위를 이 바디를 이렇게 이렇게 따라 오려줄 건데요. 목 부분은 안 자르고 이렇게, 전 이거 많이 있어요. 이렇게 테두리를 따라 조심히 오려주세요. 그러면 예쁜 구간 인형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거 할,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전 그냥 재밌어서 올려봅니다. 자, 저는 이번에는 이 둘 중에 뭘 오릴까 고민이 되는데요. 이거는 다크다크하고 이거는 뭔가 푸르면서 예뻐서 고민이 되네요. 여기는 낫에 부적이 이렇게 막 붙어 있어요. 이게 사신 퇴마사인데 원래 초보라서 잘 못하게 설정이 돼 있나봐요. 우선 귀신들이 이렇게 있어요. 무서운 거 절대 아니에요. 십자가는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그 반팔처럼 입는 것 같은데 뭐지? 저도 이런 건 처음 봐요. 장갑을 끼네요, 퇴마사는. 자, 이거 입힐까 아니면 이거 입힐까 고민인데요. 머리도 고민이 있어요. 이게 합쳐져 있긴 한데 이렇게 검은 머리 할까 하얀 머리 할까가 또 고민이 되거든요. 저는 너무 결정을 못한답니다. 뭐가 어울릴까요? 자, 이건 나중에 이걸 옷이랑 결정한 옷이랑 머리랑 같이 오리려고 냅뒀어요. 이건 오리다가 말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게 연결 이렇게 이거를 칼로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제가 칼을 못 준비했네요. 자, 우선 제가 옷이랑 머리를 다 자르고 오긴 했는데 그동안 이게 끝나 있더라고요. 전 잠깐 멈춰둔 건데 이게 방, 이게 꺼져 있었어요. 우선 구멍을 뚫는 방법은 칼로 이렇게 이렇게 뽁 하고 해줍니다. 자, 나머지 구멍도 다 뚫고 올게요. 자, 이번엔 관절을 연결할 건데요. 이게 필요해, 이게 필요해요. 근데 어디 하나 더 들으셨는데? 어, 우선 이거하고 이거 찍찍이가 필요해요. 찍찍이 진짜 이름은 몰라요. 벨크로였나? <laughs> 생각이 안 나요. 자, 우선 머리부터, 아니, 이렇게 연결부터 해야지. 자꾸 까먹네요. <laughs> 봉지가 다 이렇게 생긴 건 아니에요. 원래 더 조그매요, 봉지가. 자, 이렇게 쏟아붓겠습니다. 우! 이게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떨어뜨리면 안 돼요. 자, 우선 팔부터 조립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요거를 여기였나? 한, 저기서 자, 인형을 꺼내서 제가 인형을 어떻게 조립했나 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죠, 얘는. 이름은 밤이에요. 밤을 바깥인가? 안으로 했나? 어, 안으로 했군요. 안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이렇게. 이거를 뒤에 대충 꼽으시지 마시고 이런 식 말고 이렇게 쑥 꼽아줍니다. 이거 자르는 건 마지막 이따가 할 건데요. 자, 이건 손, 반대쪽 손이네요. 이거 이건 바깥으로. 여기를 이렇게 푹 또 해주고 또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꼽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움직여요. 자, 여기가 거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에 마지막 부품 하나. 이거 이게 젖병 그 무는 부분 있죠? 젖꼭지 부분, 그 부분 같아요. 자, 이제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
뾰족한 부분. 근데 이게 안 자른 상태로 이렇게 붙여놓으면 있잖아요. 모기장에. 그럼 모기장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좋은 점은 맨날 보면서 잘 수 있어요. 그리고 구멍도 안 나요. 근데 안 좋은 점은 떨어질 때 이렇게 팍 했잖아요. 자고 있을 때. 그때 이게 뭉개져 버려요. 그래서 망해요. 그렇게 하고 자면 안 돼요. <laughs> 전 그렇게 하고 잔 적은 없지만 제 예상입니다. 이게 튀지 않게 바닥에다 대고 이렇게 조준해서 낮게 뿅 굴러가네. <laughs> 근데 이게 말랑말랑해서 완전 느낌이 좋아요. 봐봐요. 말랑 말랑. <laughs> 오디오가 비면 안 되는데. 자, 조립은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눈 이쁘죠? <laughs> 얘는 미리 잘라놓은 거예요. 구미요. 자, 이번에는 제가 머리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세트고 얘는 양갈래예요. 양갈래는 잡기가 힘들죠. 참. 다른 손가락들. 이게 원래 이렇게 돼요. 이게 어려워. 어쨌든 복이고요. 저는 이걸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결정한 옷은 이거. 사신이죠. 자, 찍찍이. 핫. 이렇게. 왜 얘만 하나 있냐면 얘를 뭐, 음, 이렇게 신체에 붙이고 이 까칠한 부분을 요런 헤어, 의상, 뭐 부품 그런 곳에 붙이라고 까칠한 부분이 이렇게 갈아입을 수 있도록 많이 준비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자, 우선 이거를 까칠이랑 합쳐줘서 잘라야 편해요. 왜냐면 이게 조각이 따로따로이면은 붙일 때 막 흔들릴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꼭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합쳐주세요. 어떤 사람은 샌드위치를 저처럼, 저랑 아빠도 이렇게 이렇게 빵 두 쪽을 먹지 않고 한쪽 먹어서 이렇게 딱 도널드처럼 이렇게 꽉 눌러 먹거든요. 그 대신 저는 버터만 발라 먹어요. <laughs> 이 정도는 너무 크고요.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가 딱 좋을 것 같은데 얘 몸에도 대봐야 돼. 응, 딱 좋네요. 이 여기는 보드리가 더 떼기 어려워요. 그래서 보드리 먼저 뗄 거예요. 저는 원래 싫어하는 걸 먼저 하고 좋아하는 걸 이따 하는 스타일 그런 거가 있거든요. <laughs> 말, 음식에 비하자면 저는 싫어하는 걸 먼저 먹고 좋아하는 걸 이따가 먹나? 몰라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 성격. 어디가 보드리지? 어, 여기가 보드리. 이렇게 몸에다가 요! 이렇게 붙여줍니다. 아, 끈적해. 자, 이제 원하시는 옷을 이렇게 몸에 붙여주시면 돼요. 치마가 너무 기네요. 하도! <laughs> 이게 다른 옷도 있긴 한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걸 입... 자, 제가 지금 또 잘려서 그래도 제가 열심히 여기 마지막 신발까지 붙였거든요. 저는 소매 붙이기 싫어서 요즘 여름이니까 더울까봐 반팔로 해줬습니다. 예쁘죠? 여기에 또 다른 구성품이 있어요. 유령, 그리고 부적도끼, 뭐지? 뭔지 볼게요. 아, 퀸시네요. 이거는 제가 그 요 옷의 세트인 구미호입니다. 근데 얘 노려서 아직 삼이 오네요. 자, 이것도 꽤 어울리지 않나요? 아닌가요? 잘 모르겠네요. 자, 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줘야 하는데요. 이름은 뭐가 좋을까요?
음, 태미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댓글이 달린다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의견을. 자, 저는 이런 키즈 사이즈 친구들을 처음 샀어요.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샀답니다. 엄마가 사줬어요. <laughs> 자, 저는 이런 인형 모으기 좋아해요. 자, 이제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